안녕하세요. 요리의 맛입니다. 오늘은 돼지 쫄떼기 담백한 볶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료 소개를 할게요. 여기 쫄떼기, 당근, 파, 버섯, 청양, 양파, 생강청, 유자청, 마늘, 설탕, 간장, 국간장, 참기름, 통깨, 요리당, 후추 이렇게 준비되었습니다. 야채를 지금 준비해 놨는데 야채를 한번 썰어 볼게요. 요거는 파기름 낼 거라서 좀 송송 이렇게 썰을게요. 이 양파 좀 큼직하게 쓸 거예요. 버섯은 두 개, 버섯은 조금 불고기라 좀 얇게 썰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청양은 일곱 개 준비되었습니다. 어슷 쓸기로 할게요. 청양 매우시면 아사기 고추를 넣으시면 좋아요. 당근, 다, 당근은 조금만 넣을 거예요. 이렇게 적게 반토막. 이건 그냥 도톰도톰하게 썰으시면 돼요. 이제 야채 손질은 다 됐습니다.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생강청 반 스푼, 요 유자청 한 스푼이요. 이게 연육작용도 하고 볶았을 때 향도 좋습니다. 잡내도 없애주고요. 다진 마늘 한 스푼 반, 설탕은 한 스푼, 간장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 네 스푼, 다섯 스푼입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국간장 한 스푼, 요리당 한 스푼, 참기름은 아주 소량만 넣을게요. 삼분의 일 스푼, 참기름 삼분의 일 스푼입니다. 후추 후추는 조금 여유있게 넣습니다. 양념장을 개서 하시면 고기에 더 잘 배고 맛도 더 좋아요. 이제 한번 무쳐보겠습니다. 이 고기가 지금 팔백 그램이에요. 먼저 고기를 이렇게 무쳐서 하루 전에 이렇게 재서 해 놓으셨다가 하면은 더 맛이 있는데 오늘은 한 십 분만 그냥 재놨다가 바로 볶을게요. 이제 여기다 야채를 좀 넣어보겠습니다. 양파, 당근, 청양, 버섯은 다 볶고 난 다음에 낭, 맨 나중에 살짝만 익혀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안 넣는 겁니다. 이 쫄대기는 기름기가 없어서 저희는 요거로 불고기를 많이 해먹는 편인데 이게 맛도 있고 부드러워요. 이렇게 해서 실온에서 십 분 정도 있다가 볶아 보겠습니다. 이제 고기를 볶아 볼게요. 참기름, 파기름 낼 건데 참기름 두 스푼 할게요. 두 스푼. 파를 넣을게요. 이렇게 참기름으로 파기름 내서 고기 여기다 이제 볶아줄 거예요. 이제 센 불에서 볶아주시면 됩니다. 돼지고기는 충분히 골고루 잘 익혀주셔야 돼요. 덜 익은 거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버섯을 넣고 볶아볼게요. 버섯하고 파. 고기 사백 그램인데 제가 야채를 좋아해서 야채를 좀 많이 넣었더니 양이 많아졌어요. <laughs> 지금 고기를 하나 맛봤는데 간이 좀 삼삼해요. 그래서 제가 간장 한 스푼 반 정도 더 넣을게요. 드셔보시고 기호에 맞게 간은 하시면 돼요. 참깨 마무리로 참깨 좀 넣을게요. 다 됐습니다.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